앵그리버드 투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일단 소리 좀 조정할게요. 자, 들어가 주세요. 이 정도면 되겠다. 예. <clears throat> 자, 일단 제가 여기서 막혔었는데, 자, 가득 참이 됐습니다. 그, 생명력이. 그래서 다시, 어, 영상을 켰고요. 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주문 선택 안 할게요. 자, 저기 선물이 있는데, 선물 안 먹을게요, 그냥. 일단은 이 판 같은 경우에는, 이거 가지고, 티엔티 쪽을 날리면 될 것 같은데. 오, 쟤 뭐야. 쟤 날아간다. 쟤 뭐야? 이 나쁜 놈아. 잠깐만요. 아, 일단 이거 하나 터트려주고. 이거 망했는데? 이거 망했어요. 다시 해야 돼요. 다시 해야 됩니다. 아까 진짜 망했네요. 아, 나. 자, 일단은 주문 안 할게요. 자, 일단은 이렇게 된 이상 빨리 여기를 맞춰서, 어? 내가 왜 이거 했어? 원래 척 이해하려고 했는데 하얀 애가 나갔네요. 하얀 애도 이거 다 푸시네. 그래도 그래도 푸시는구나. 자, 일단은 다음 단계. 어... 음... 음... 자, 이렇게 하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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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왜 나갔어? 아니, 얘 왜 나갔어? 아니, 쟤 왜 나갔지? 잘못 눌러서 그 파랑새가 나갔어요. 날라갔어요. 아, 나 망했네. 음, 이 정도? 뭐야, 뭐야. 각도가 안 맞아서 그걸 못했어. 아, 하나 남았는데 또 못 부셨네요. 젠장. 다시 하도록 하죠. <clears throat> 다시. 아, 처음부터 두 번이나 끝났네요. 생명이. 아, 나. 아, 점점 어려워지네요. <clears throat> 자, 일단 주문 선택 안 하고요. 아, 예, 그리고 저기 황금 저게 남았네요, 이젠. 아, 나. 일단 얘를 이렇게 해서 제발. 오케이. 원래 이렇게 할 생각이었는데 아까 능력을 못 썼어요. 일단 추가 카드를 그 마법을 받았네요. 자, 스트라이크. 다음은 어 이건데 이게 약간 문제인데, 아 근데 이게 맵이 매번 할 때마다 바뀌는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아, 어디 보자. 제발 제발. 아, 나 하하하하 미치겠네. 아, 미치겠네. 이제 마법 카드밖에 하나가 없, 아니 마법 카드랑 이 세모난 거밖에 없네요. 아, 나. 아, 요즘 버디랑 스트라이크가 잘 안 나오네요. 잠깐만, 소리가 저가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서 제 목소리가. 자, 일단은 마법 하나 써주겠습니다. 아, 마법으로 좀 해결됐으면 좋을 텐데. 오, 또 추가 카드. 그 사이에. 음, 어, 하나 남았는데, 하나가 잘만 되면 좋은데. 뭐지, 쟨? 살았대요, 쟨. 위로 올라간대, 얘들 다. 선풍기 때문에 다 위로 올라가요. 문제는, 날라갔어. 아, 선풍기. 나쁜, 나쁜 선풍기. 아, 선풍기 때문에 못 깼네요. 아, 나. 그러면 제가 마법을 쓰겠습니다. 두 개. 일단 두 개를 걸어놓고 두 개 다 안 쓸 거예요. 두 개 걸어놔도. 일단은, 어, 이번에는, 어, 어디 보자. 아, 척이 필요한데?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순발력으로 능력을 썼네요. 아이고, 날아갈 줄 몰랐는데 갑자기 날아가서 깜짝 놀랐어요. 자, 일단 다음 판이네요, 이게. 저기 그것도 있네요. 자, 일단은 쟨 뭐야? 아, 진짜. 아, 나 젠장 망했네. 잘못 던졌어요. 이 상태라면 망할 거야, 난. 아, 진짜. 오씨!
망했다. 진짜 망했다. 카드 한 장밖에 없어요, 이제. 이제 제가 가진 카드가 오리 카드밖에 없는데 오리 카드로 이거 다 날릴 수 있으려나? 아, 나. 다 쓰네. 원래 다 안 쓰려고 했는데. 제발, 제발, 제발. 추가 카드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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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제발, 제발, 제발. 넘어져! 넘어져! <laughs> 아, 한 번 남았어. 아, 나. 아, 이거, 깨는 게 점점 힘들어지네요. 아, 두 개를 좀 겹쳐서, 그 영상을 한 판도 못 깨고 끝낼 것 같아서 그냥 그렇게 할게요, 저는. 그 두 개를 합쳐서 할게요. 자, 일단은, 어, 이번에는 척이 필요합니다. 척이 너무 위로가 안 되지. 자, 이렇게 해서, 자, 능력 못 쓰는데 괜찮아요. 네, 아직까지 괜찮아요. 추가 카드도 없고. 다음으로, 자, 다음엔 이건데, 이게 약간 문제예요. 오, 아, 이, 어, 이거 생겼네요. 자, 일단은 유리를 이걸로 깨주도록 하죠. 자, 깼고, 그 다음에 다음은 이걸로 약간 아래로 가야 되는데 티엔티가 터졌네. 오케이. 그래도 다음 판에 넘어갈 수 있게 됐네요. 자, 일단은 지금은 양호한, 양호합니다. 상태가. 어, 아직까지는 양호해요. 자, 일단은 아직까지는 양호한데, 음, 티엔티가 안 터졌네. 씨. 이러면 곤란한데. 미치겠네. 아, 나. 터져라, 제발. 오케이. 깼다. 아, 깼다. 오케이, 다행이다. 그래도 깼다, 한 판은. 아, 한 판도 못 깨고, 못 깨면 영상 다시 찍을 뻔했는데, 아, 그래도 깼네요. 예. 오케이. <clears throat> 자, 다음 판으로 가도록 하죠. 그 전에 선물 상자가 있었죠, 가운데. 이 선물 상자에는, 어, 뭐가 있을까요? 어, 이게 뭐죠? 매콤한 칠리 후끈하네요. 이거 튜토리얼 있겠죠, 아마? 아, 잠깐만요. 어, 이게, 어, 돼지 삼십 마리 터트리기를 얻었네요. 자, 일단은, 다시 하도록, 아니, 따, 다음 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제 목소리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편집할 때 봐야 되는데. 오, 오케이. 이것도 마법인가봐요. 마법 말고 저는 새를 원하는데. 이게 뭐죠? 어, 어, 튜토리얼인데 이렇게 다 막혀있고, 여기에 돌로 다 막혀있어요, 돼지가. 그러면 이걸로 한번 써주면, 오, 터지네요. 오, 이렇게 터지네요. 왜 터지지? 스트라이크 업적 달성했대요. 대마법사라는. 자, 일단은 <clears throat> 다음 판. 아, 자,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척이 활발하게 활동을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티엔티가 터지기만 하면 되는데 티엔티가 안 터진 듯하네요. 아, 모르겠다. 에헴, 마법 쓰도록 하죠. 왜냐면 저는 마법 썩혀놔봤자 다음, 아니, 썩혀놔봤자 쓸 게 없기 때문에. 어차피 다 쓸 거기 때문에 나중에. 음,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내가 뭐 한 거지? 으흠, 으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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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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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망했다. 진짜 망했다. 제발 추가 카드! 제발! 망했다. 하하하하. 아이고, 그 다음 영상이랑, 아, 이게 그 앵그리버드를, 아, 지금이 그 몇 분 됐냐면 십일 분이 됐는데, 이걸로 올리긴 좀 그렇고, 그 생명력이 다섯 개가 더 차면 그거 하나 더 찍고, 그걸로 그 합쳐서 영상을 올릴 예정이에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아, 제가 이거를 다, 어, 이어서 한다고 했는데, 어, 다섯 개를 다 못 채우고 그냥 네 개로 하려고 해요. 자, 일단은 하도록 하죠. <clears throat> 제 목소리 잘 들리죠? 자, 음, 좀 기다리도록 하죠. 아이고, 저도 마이크가 있으면 그, 그것도 할 수, 어, 이거, 맞다. 이, 그, 그거 얻을 수 있었죠? 이, 그, 고, 고추, 그, 불타는 거. 자, 이거 튜토리얼이고요. 아, 예, 소리 좀 줄이자. 자, 이렇게 이 마법 같은 경우에 이렇게 던질 시, 그, 불이 탑니다. 얘가 불이 타면서 터져요. 자, 이렇게 터지면서 추가 카드를 얻네요. 자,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 <clears throat> 스트라이크. 다음은 이건데요.
어, 어디 보자. 이거는 아무래도 척으로 이 아래를 건용해서 쭉쭉 하면, 음, 아, 저기, <laughs> 아니에요. 자, 일단은 그리고 얘로, 그, 블루로, 잠깐만요. 소리 좀 줄일게요. 블루로, 어, 가도록 하죠. 뭐야? 저것도 있어? 아, 이거 장애물이었어요? 아, 장애물 아닌 줄 알았는데, 씨. 가자. 음, 아, 잘못 던졌다, 씨. 오케이. 아, 망했다. 괜찮아. 기회는 네 번이나 있기 때문에 더. 어? 망했다, 진짜. 이건 진짜로 망한 거예요. 이럴 때는. 진짜로 다시 해야 돼, 이럴 땐. 진짜 가, 진짜 망한 거예요, 이거. 아이고. 튜토리얼이라고 하는데 너무 어렵네요, 이게. 아, 나. 자, 일단은 이거는 일단 이걸로 한번 날려주시면 이게 날아갑니다. 그래서 얘한테 하나, 둘, 셋, 펑 터집니다. 그리고 추가 카드. 추가 카드 똑같, 똑같네요, 맨날. 맨날 똑같네요. 기대하게 해놓고. 어, 또 이게 맵이 바뀌었네요. 아, 맵이 맨날 바뀌나봐요. 저야 좋죠. 아, 근데 척이 없어. 척이 없어. 이럴수가. 척이 좋은데. 자, 아, 또 척이 없어, 씨. 던져, 얘. 뭐야. 아, 눌렀는데 안 터졌어. 미치겠네, 진짜. 아, 이거 말고 얘로 해. 얘로 해서. 아, 망했다. 진짜. 진짜 망했다. 왜 이러지, 오늘따라? 아니, 아까 그것도 안 되고, <laughs> 아까 그, 부, 그것도 그, 브라, 브라우니도 했는데 그것도 망하고, 이거, 이것도 망했네요. 어, 쟤네 뭐야? 컥. 얘 하나 써주고, 어? 뭐야, 능력 안 써줘, 왜? 능력 날라갔어. 미치겠네. 오케이, 그래도 이겼네요. 아니, 그래도 했네요. 아, 근데 마법이 하나 없어지긴 했는데. 자, 그래도 깼어요. <clears throat> 아, 근데 부, 저거 아까, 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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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고 할까? 뭐지, 저게? 그, 브라우니, 브라우니, 또 그 한번, 다 타서 그 접시에 다 들러붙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어 그걸 띄어내느라 진짜 고생했어요. 아, 그리고 다시 만들었어요, 저거. <laughs> 그걸 다시 만들어서, 자, 파이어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파이어 지금 안 나오네. 음, 이 집도 그냥, 이 집은 그냥 형체 그림이겠죠, 아마? 이 그림, 어, 이렇게 가도, 아, 이거 피해서 가야 돼? 아, 미치겠네. 아, 오! 오! 아, 이렇게 가는 거예요? 와우. 몰랐어요. 자, 이렇게 해서 색을 나눠. 그리고 날라가. 근데 어디 가냐, 너네. 너네 어디 가? 미치겠네. 가지마, 부리지마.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잘 잡어, 잘 잡어, 잘 잡어, 잘 잡어. 씨. 나쁜 놈. 나쁜 놈, 이 자식. 이 나쁜 놈. 그냥 터져버려라. 아, 진짜. 아, 진짜 열받네. 아, 다 어디로 가는 거야? 얘들이 하나만 부시면 되는데 못 부시고 있어, 하나도. 오, 추가 카드다. 추가 카드만 먹자. 오케이. 그래도 추가 카드랑 티엔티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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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망했네. 하하하하. 망했습니다, 이 상태로. 자, 끝났네요, 이번엔. <clears throat> 마지막인데 이걸 못 깨고 제가 이렇게 빨리 끝날 줄 몰랐는데 실패네요, 역시. 포기를 하도록 하죠. 아, 제시도 다시 하고. <clears throat> 아, 이번 판만 깨면 보스판이거든요? 이 보스판을 깰 수 있으면 좋겠네요, 진짜. 아우, 진짜. 짜증나. 아이고. 아, 열받아. 자, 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얘를 해서 이렇게 날리겠, 오, 미치. 어, 그냥, 아, 마법 쓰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구. 그냥 마법 쓸게요. 더 낭비하면 제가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laughs> 아, 추가 카드가 있어야 되는데 추가 카드도 없고 지금 상태에서. 하나, 둘, 셋. 차, 싸, 명중. 그리고 다 스트라이크로 끝냈네요. 자, 다음으로 가도록 하죠. <clears throat> 아, 맞다. 그리고 브라우니 아까 다시 만들어서 저기서 대피, <laughs> 저기서 다시 시키고 있습니다. 편집해서 올라갈 거예요, 그것도. <clears throat> 아, 이거는, 어, 어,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빵야 빵야 빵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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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넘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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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져. 왜 안 넘어져? 이럴 수가. 내가 끝내야 되다니. 오지마 오지마. 오케이, 끝냈다 끝냈다. 오케이, 추가 카드까지 얻고 끝났네요. 예, 다음은 보스전이네요. 아이고, 일이 잘 풀리네. 다음. 아이고. 자, 좀 기다리도록 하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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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네요. 자, 보스판. 보스를 이기면 또 선물 상자가 있네요. 저기 아래에 보스 이기면 선물 상자가 있는데, 저기에선 또 마법이 나오려나? 아니, 마법이 나올까요? 아니면 그 검은색 폭탄이 나올까요? 아니면 그 회색, 처음에 튜토리얼에서 나왔던 그 회색 빠른 얘가 나올까요? 세, 세 입니다. 자, 이번에는 뭐죠? 어, 어, 보스전이네요. 근데 이번 판을 깨야지 다음을 갈 수 있다는 건데, 보스전 때 마법 못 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자, 한번 써주고 폭탄을 날려준 다음에, 자, 자, 아, 탑, 탑 하나는 푸셨고요. 다 탑 하나가 남았는데 얘로 하도록 하죠. 자, 쭉쭉쭉쭉쭉쭉쭉쭉쭉 광. 오케이, 다음. <clears throat> 자, 이제 보스만 이기면 끝이네요. <clears throat> 자, 좀 기다리도록 하죠. 자, 보면 보스 어딨나요, 보스? 보스만 이기면 되거든요. 여기 이 판은 그 돼지를 다 없앨 필요가 없고요. 보스만 이기면 됩니다. 어, 저, 쟤 왜 저기 있어, 이씨. 아, 귀찮게 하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밀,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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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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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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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져. 추가 카드. 오케이, 추가 카드. 오, 망했다. 이런 젠장. 내가 널 겨냥해주지, 씨. 이 자식들이. 이 자식이 떨어져 죽어라, 그냥. 오케이! 쟤 날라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긴 거예요. 이겼군요. <clears throat> 자, 점수는 어느 정도 먹었고요. 어, 소리 나나요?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어, 여러분들은 들릴 거예요. 게임 사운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들릴 거라고 믿습니다. 제가 잠깐 마이크를, 어, 가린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보스까지 깼고요. 어, 보, 그 상자, 아니요. 나중에 하겠습니다. 자, 상, 어, 쟤 날라갑니다. 저기로. 오케이. 저기도 보물상자가 있고요. 오케이. 뭐 얻었네요. 자, 보시면, 오, 실버 나왔네요. 실버. 실버. 어, 근데 저는 실버 잘 못 쓰는데. 실버 처음 써봐요. 여기서 처음 봐요. 자, 저는 제, 저 실버를 처음 보거든요. 자, 일단 플레이를 하도록 하죠. 이번 판까지 한 다음에, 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어, 좀 더 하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두 개 합칠 거기 때문에. 자, 자, 좀 기다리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이걸 쓰라고 하네요. 이거를 경로를 알려줘야지 나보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날린 다음에 여기서 터치를 하라고? 아무데나 터치를 하면 이렇게 날아간다고. 어, 추가 카드. 어, 그렇구나. 실버가 저렇게 생겼어. 땅세이커라는 예, 어, 그걸 받았네요. 자, 이번에는 제가 실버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왜 거기다 해? 위에다 해야지. 아, 위에다 하지마. 야, 저, 아, 저렇게 해도 치는구나, 제가. 아, 저런 기능도 있구나, 얘가. 처음 보는데. 근데 쟤 못 죽였잖아, 쟤. 저쪽할 거야. 촉. 넘어가! 넘어가! 못 넘어가, 젠장할. 망했어. 쳐. 우주 끝까지 날라가, 쟨. 하하. 가라. 가라, 가라. 써. 어디까지 가, 쟨. 어, 뭐야. 튜토리얼이라면서. 아니, 이것도 다 부셔줘야 될 거 아니야. 못 부시잖아. 아, 나. 끝났어. 아이고. 일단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뭐, 어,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만, 어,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